이거 무시하다가 치핵 키웁니다. 일주일에 한두 번만 변을 보시던 환자분이 계셨습니다. 매번 변을 볼 때마다 심하게 힘을 주다 보니 치핵이 커져서 출혈과 돌출이 심해졌습니다. 변비는 배변 시에 강한 압력이 필요하고 항문 혈관에 부담을 줍니다. 결국 혈관이 늘어나고 치핵 쿠션 조직이 밖으로 밀려 치핵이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. 변비 해결하셔야 됩니다. 변비는 치핵을 악화시키고 다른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하는 질병입니다. 가까운 병원에 가셔서 변비 치료 시작하세요. 그리고 물 많이 드시고 과일, 야채, 식이섬유, 유산균 섭취를 늘리세요. 변비는 치핵의 악화 요인입니다. 치핵, 병을 키우지 말고 지금 대장문외과에서 진료받으세요.